빚은 꼭 갚도록 하지.
형님은 그러면은 20렙 넘어갈 때 장갑 사시는 거예요?
응? 음.
바지 안 사고요, 거기서? 아니면 바지 사고 장갑?
응? 아니, 방 다 사고.
아하.
20 전에 방 다 사고 살 수 있는 거. 목걸이 빼고. 목걸이는 초반에 효율 안 좋으니까.
오, 그냥 캔디야.
진짜 극방 가는 애들은 그냥 목걸이 사는데 숙소는 뒤에 잘 나오고.
에바님 잘못했습니다. 잘못했댔지, 새끼야. 궁 빠짐. 더 이상 에바는 무섭지 않을 거야.
어.
오, 뭐야.
그래서
야, 새끼야 놀랬다. 와.
뭐지? 레이팅 0인가?
모르겠습니다.
카를도 있는데? 방이야 뭐야?
오, 라블 200?
너무 잘 달았는데.
오, 뭐야. 레이팅 공 맞나? 나 죽었다고 봐야겠다. 아, 군캔 너무 아깝다, 이건. 와, 에바 끝까지 입장을 보자는 소리구나.
아, 씨발. 방키 마셔 뒤지는구나.
오, 뭐야.
뭐 우진 다 들었네.
바불사 죄송합니다.
아.
칼을 제노인가 설마?
와,
노백의 제노를 주지마.
자존심 싸움이다, 이건. 형님, 자존심 보여주세요. 안 돼!
응?
안 돼! 와.
방키 제노를 먹어버렸네 저거. 사포 아파.
짜라누. 근들 짜라누.
씨발. 최고가 뭐야?
멋진 합이었다, 에바.
레이팅 반이야? 공인가? 피 너무 잘 달아.
카를 소리도 들려. 캐스가.
죽겠다.
에바 갑니다, 옆에. 에바 갑니다.
아, 레이트 개핀데.
레이팅 공 맞네. 레이팅 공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레이팅 왜 이렇게 단단해?
그니까.
레이팅.
그만 패, 이 새끼들아.
착착.
아, 온다, 크포.
자, 제가 잡게 할게요.
악몽 1인국 너무 무섭다. 왜 티셔 싫어하는지 알겠다, 우여가.
어?
엔드.
나이스.
오!
엉망이 존나 빡쳐.
카트니스 까비. 오, 나이스. 이겼다.
아, 새끼들.
나이스.
아, 좋을 때 도착했다.
말놈들, 그거. 어.
아, 아파. 존나 아파.
또 까르르 것 같은데. 어, 뭐야, 나 뭐.
와, 까를 레벨 보소.
나 2층?
아, 오, 씨.
빠지십시오, 형님.
나 막,
건한 형님, 어서 오십시오.
아, 헬레나.
아,
어허. 와, 꿀잠 잔다.
뒤져!
여기는 씨발 수면인데, 수면이 씨발 스턴이네.
아,
아이고, 넘겼다.
수면이면 자다가 쳐맞으면 깨야지.
잡혀?
형님 어서오세요.
어, 나이스.
건강히 어서 오십시오.
야, 또 악몽이야.
아이,
아, 악몽의 타워 정말. 와, 티샤 설마? 와, 대박이잖아.
진짜.
아, 아깝다.
그리고 반피?
어! 야, 좆됐어!
어, 저도 망했어요.
아이고, 같이 맞았다.
아,
하하.
아이고. 이 칼로스 혼자 1번 다 쏘네.
궁 빼긴 했다.
아.
나온 거 눈 잡혀졌지?
야, 티샤 진짜. 어, 안 돼! 어,
내가 마무리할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넘겼어.
아이고, 나 띄우기가 없었어.
뭐야, 뭐야, 끊겼어.
띄우기가 없었어.
와. 일단 나이스.
사클 씨.
아이고.
나이스. 레이튼 왜 이렇게 단단해?
이거 위에 헬레나 한 대예요.
회피 세트가.
아, 여기 칼은 있는데? 근처에? 아, 맞다.
아, 저 실패했어.
아,
아, 먹었다. 아, 안 먹었네.
아, 저,
저 뭐, 빨리 먹어, 빨리. 그거. 뭐야, 안 먹어, 왜 안 먹어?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야, 이거 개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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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이스. 으르실 구해.
아, 곁을 막 끊긴다.
레이튼.
아, 존나 해봐, 임.
그게 걸려서 그런가? 더 자주 있어?
아, 나 죽나? 아.
아, 우, 우!
아, 내가 너무 무리했다. 내가 버렸어도 되는 건데.
3장 찍고
지렸구연.
레이튼 좀만 뒤지네. 칼을 안 보고.
아, 티샤 너무 싫어.
이거 크퍼 소리 나요.
칼이 여기.
아까비.
방어.
100g? 10초?
어,
오우. 이거 잘랐어.
와, 나 이거, 나이스. 채방이구나. 버티겠다. 헬레나, 아이고, 헬레나 도망간다.
어,
와, 잠드는 거. 나이스. 저 티샤도 개피긴 햄. 루이스 돌면 되겠다. 나이스. 10새끼.
나이스.
나, 다행이다.
너네 나랑 때가 아닌데?
인물이 앞을 가리는 거. 형님, 죽이십시오.
너무 빨리 부셨는데?
그러게.
너무 빨리 먹었는데.
아니야.
형님, 죄송합니다.
그냥 먹어. 네. 빨리 잡기에는, 빨리 죽기에는 애들이 너무 시간 끌어가지고.
쟤들도 저걸 감안했군요.
아, 제발! 잘못했어. 돈 욕심을 낸 나의 잘못이란다.
타워는 우리 게 아니.
티셔 앞에 실버네.
슈퍼 조심.
칼을 안 보여? 칼을 여기 루이스 앞에.
언제?
아, 던지네.
어.
형 가면 죽을 것 같아요.
와, 와, 1인공 악몽이 정말, 정말 개 좆같다는 걸 <laughs> 정말
막을 거예요?
아니, 못 막지.
느껴지는군.
오는 거 옆으로 사이 도는 거 탱커 클병 뽑고 나가려고 그래.
오케이.
잡나? 전지.
에바 소리 들렸는데.
네, 오른쪽에서 다시.
아, 크포 미쳤네.
왼쪽 에바 있어. 개피.
거의 다 잡았어요.
아, 근데 들어갈 수가 없다.
아, 크포 미쳤네.
짤.
아,
야, 티샷.
네, 던져주세요.
맞아주세요.
아이고, 1틱 맞았다, 1틱.
와.
존나 아깝네.
아깝네.
치기는 뭔가 또 애매하고. 레버프 할까? 어?
물었당. 고병? 이제 스킬 없어요.
아이고, 쏘리.
약해.
쏘리, 쏘리.
완전 좋네.
네, 슈퍼장전함.
웨슬리가 밥 줬어. 착한 아이들.
착한 애들이네요.
저기도 밥이네. 아,
레그람을 지금
레이스 물었어요. 어, 안 물었네.
잡기 한번, 아, 아직 안 되구나.
안 돼요.
아이씨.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에이씨.
아이고.
아, 걸렸어.
아, 죽었다.
케미컬 슈트까지. 난 죽었다.
어, 어.
여기 죽진 않겠네.
아, 이런.
감사합니다. 아,
악몽 카운터에 그대로 당한.
존나 정확하게 찍었네.
아깝다. 야, 저 글빔이었으면
엠블렘
오.
몰랐겠다, 방금.
글빔이 없어가지고.
존나 아깝네, 언덕 위여서. 그니까, 언덕 위여서.
형님 가십시오.
들어가세요.
들어가십시오.
아, 이 분신이잖아, 씨씨가. 아.
찌났다. 치실 뒤 존나 잘 나왔네.
치자 뒤로 저렇게 많이 넣었다고?
그니까.
티샤의 1인공이 뒤집니다, 정말. 헬레나 친구는 아까 저한테 물려 뒤진 것만 봐도 족밥 등신인데 티샤 혼자서 딜각을
나이트메어 잘 들어가서 그런가?
몽환 저거 몽환충
티샤 왼쪽에 있다.
카운터 치고 잘라내고 잘하네요.
계속 3stack 아니면 불가능한데, 거의. 그 정도.
아까 탱커 잘려 주는 것도 티샤 아니었으면 안 죽는 건데 저기가 잘하네요, 이 친구. 이 친구 이렇게 병신같이 하는데 헬레나.
여기 칼로 소리 난다. 호버리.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빠진다.
아, 에바.
그래서 버프
에바도 족밥. 티샤와 레이튼과 카를로스의 역량 차이고.
카를로스 여기.
3명. 어허.
왔다, 왔다, 왔다. 칼 왔어요.
존나 멀. 칼을 집에 가.
잠깐 빠지겠습니다. 또 악몽 먹일라.
아, 에바. 아, 씨, 벌어졌네.
시작컷.
그럼 얘기가 달라짐. 무조건 이김.
뒤에 칼을.
아!
아, 사클 진짜. 왜 이렇게 잘 맞춰.
차라리 어딨지?
여기.
족밥이라
아이고.
아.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헬레나 자르십시오. 예. 에바 궁극기 욕심내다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조심, 조심.
아, 칼을 존나 세네. 조졌다, 이거.
이 새끼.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빼야 돼.
아, 이거 저 인간 탄환 맞고 죽을 것 같습니다. 아하.
아, 딱 각이 안 나오네. 존나 아깝다.
슈퍼트 썼어야 되는. 아쉽네.
쉬프트를 맞아버렸지 뭐. 티샤를 자르니 카를로스가 메꾸네, 그분들이.
칼은 개피. 아, 뭐.
어.
와, 가질 못하겠네. 그냥 쳐맞는 거 알고 있어.
야, 이거 분명 일로 오는데, 이거?
베이컨 반피.
이야,
카르 짤.
그대로 죽는다, 그대로 죽는다.
헬란 짤.
나이스.
일로 안 오네?
잡게 할게요.
응.
아, 나이스. 티샤 잘랐다.
씨발, 띄우기가 바야바밖에 없네.
티샤한테 정말 죽도록 쳐맞고 있네.
아, 또 나와, 이거. 바로 먹자.
동상이에요.
응.
반피? 아이고, 선생님.
먹었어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호자 레이저 빼놨어.
혼자 될까요?
아마 안 될 건데 한번 4단계랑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나가자 그럼. 빨빨 버려. 되겠는데 이러면? 아, 이거 안 맞았어.
아!
아.
야, 영동을.
못했는데.
원거리 둘. 또 자꾸 빠져 그냥. 나 버리고.
아, 나도 죽었어, 나 죽었어, 죽었어.
버려, 빼, 빼, 빼.
아, 루이스 존나 아깝다.
이러면 얘기가 다르지.
뺄 수 있어요?
오!
아, 루이스 조금만 더 버텼으면 거기 프리즘 공각이었는데 방금.
어, 좀 아깝다.
오!
그지? 근데 형 빨리 주는 게 좋긴 해.
응, 태클.
근데 형 우리 trooper 싸움 해야 돼서.
아, 저거 번지하고 싶었는데 번지를 못해가지고.
이득 잘 봤다 그래도.
저 삐가 안 났으면 괜찮은데. 야, 영동 빨리 맞았으면 루이스도 살았는데 존나 아깝네.
딱 혼자 뜰 때 영동 나와가지고
그니까. 타이밍 너무 안 좋았어.
한 번쯤 끌고 올 줄 알았는데 안 오네.
그러게요.
뭐야.
벨로스니까 아,
치훈이 2링 그렇게 많이 넣으면은 차라리 그냥 1장 가지 왜 5장 넘어갔어.
순삭할 것 같은.
네?
링 그렇게 많은데 차라리 1장 가지.
아, 립을 먹을 데가 없더라고요. <laughs> 일장 가도 자꾸 제가 원딜 물어서 죽이면 뭐하는데 티시한테 너무 압도적으로 발리고 있어서 처맞는 시간이나 늘리려고.
덩치야?
타워 하나 줘요. 1버 키고 1버 먹었어요.
1번 1번 난리 났다.
저거 줘야겠다.
줘야 돼.
호자는 절로 가. 나 번지 한번 맞게.
아, 존나 아프다 진짜.
아, 악몽 씨.
1버.
아우, 티샤 진짜 죽도록 패내나.
아직 안 끝났어?
까르 쫓아간다.
아, 치샤 해피기 빠짐.
아, 나 죽겠는데, 이거?
오, 야, 3스택 이거 존나 아프다, 이거.
아이고.
아, 애들 노리고 있었네.
아이고, 또 줘야겠다.
조금 진입각이 좀 빠르긴 했네요. 4단계 아직 끝나지.
아니, 티샤가 그냥, 뭐지? 에바 믿고서 나대는.
아이고.
아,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네요. 이번 쟤들이 방심했네.
그거 분신.
됐다.
아, 콩 존나 아까워.
티샤 친구 족같단 말이야.
아!
아!
어.
3스택.
아이고.
아.
자겠는데.
돌아오자.
벨로스.
아, 아예 크게 돌걸.
아, 네.
센터 라인이 내려와줘야 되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아, 오른쪽으로 호자가 가면 좋은데. 호자야? 일로 와봐.
한 마리씩 던져주는 거예요? 완전한 사유.
아니, 왜 하필이면 개피가 잡혔어?
뭐야.
아, 하필이면 개피가 잡혔어.
<laughs> 한 마리씩 던져준다는 게 지붕으로 던져준다는 뜻이었나?
아, 왜 자꾸 다 개피야?
또 4단계 공시.
아, 씨. 호자 살리고 싶어.
중앙에서 지금 강철 내려와요.
호자 줘야겠는데? 이번 거.
아이고, 미안해요.
아, 정말 싫어. 앞에 오늘 분신이가 좀 쳐줘. 어차피 너 진짜 사거리 딸리니까.
쳐주고 있는데 못 맞췄어.
형님 빠릅니다. 조심하십시오. Nice.
응? 칼을 집에 갔다.
Nice.
나이스.
Nice!
좀 써야지.
동시라 엄청 셀 거예요. 뭔가 하나 더.
에바 잡았.
자, 앞선 보겠습니다.
티샤도 잡았어?
좀 띄워줘.
아, 뭐야, 왜 맞았어?
와, 이겼다.
끝났다.
나 휴통 캐리다. 개멋있었어요.
아, 안 명가다 했는데.
Hi.
빠이냐 이제?
아직이야. 어.
아니 헬레나.